야, 그냥 내일 수업 바로 째. 술이나 먹자.
야, 우리는 아홉 시 수업이잖아. 나 안 돼.
간다.
작작 마시지. 아, 왜 오늘 아무도 안 하지? 설마.
아, 잠시. 야.
근데 가끔가다 여러분들 보면은 저 서브웨이 저 햄버거 막 먹더니 오 맛있네, 이거 든든하네 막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럼 간접 광고 위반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또 반대로 브랜드 이름은 못 말하지만.
야, 점심 뭐 먹을래?
어, 나는 점심 약속 있어가지고 먼저 가볼게. 아침에 한 조각 먹었고 이거만 먹으면 저녁에 한 조각만 먹으면 되겠다. 드디어!
야, 야, 뭔 일인데?
야, 행님 어학연수 간다 임마.
아니, 무슨 해외 연수?
니 저번에 해외연수 갔다 왔다 아이가. 내도 그거 가고 싶어가지고 돈 쎄빠지게 모았다 아이가.
나 그거 에스에이피로 갔다 온 거라서 숙소비, 항공비, 수업비까지 다 지원받아서 갔다 온 거거든?
야, 진짜 배고프지 않냐?
그니까 뭐 먹을래? 야, 시켜 먹을래?
아, 오래 걸릴 것 같은데? 제발 한 시간 남았잖아.
야, 한 번 째라. 니 몇 번 남았는데?
나는 몰아서 쓰려고 한 번도 안 빠졌다. 니는?
야, 그 네 번까지지? 남 남은 거 같은데?
세 번까진데?
아니다, 야, 이 클래스 확인해봐야겠다.
근데 나 지각 좀 많이 했는데 그거 빼고 세 번이지?
응. 아니?
야.